맞잖아. 뭐 여자 일 안 하면 돈 벌어다 주는 거지 남자가 일해가지고.
어,
그러니까 막 뭐 같이 산다고 해야죠 이래서 하길래.
이거 왜 꽂고 안 돼?
유튜브 올라가니까 이제 자제해 주세요. 그 한남 발언 좀 자제해 주세요.
음, 아니지.
아, 예, 진짜 자제, 예, 진짜 자제하셔야
이제 시작. 여기서 시작. 어.
음.
돼요.
자, 멘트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현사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 워크삼국지 리포지 들어오세요. 요즘 워삼 부흥입니다. 진짜 많은 사람들이 워크삼국지 즐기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지 말고 카카오톡 오픈 채팅 오셔서 다 같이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대3 비방 영상이고요. 위나라 대 오나라의 영상입니다. 위나,
아이. <laughs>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laughs>
아이 지트 형은 그 붉은 피가 철철 넘치는 사람이고 저는
야, 야,
생각해보면 그 지트 형 그거
아이 그러니까
꼬꼬 지금 꼬꼬 있다, 지금 꼬꼬 있어.
생각 그거 아세요? 지트 형 그거 아세요? 키처모 중에 한 명이 소녀야.
꼬꼬가 얘기하고 있네. 그 요 지금
키처모 중에 소녀도 있어.
맞네. 키처몬 한 명이
키처모에 소녀도
아이.
소녀, 야, 그 착한 소녀가 얼마나 씨발 쌍욕했잖아, 그냥.
있어. <laughs> 진짜
<laughs> 내, 야, 니 5분에 그 누구 그 손폐제라고 털, 키드하고 털,
아이. 그 <laughs>
키드한테 처음 맞은 사람들 모임.
뭐, 털매젤인가 그거. 야, 그거 한 거, 나 솔직히 내 뉴질랜드에서 이게 둘이 싸워가지고 내가 약간 진짜 존심빵 하자고 내가 그 때문에 한 거야. 나 그때 와이프한테 진짜, 나 진짜 거의 막 진짜 거의 개무시 당하고 있었어. 내가 진짜 그 셋이 들어와가지고.
아 근데 그날 게임 시작이 너무 늦었어. 그러니까 원래 10 시인가 9시 반 10시 때 하기로 했는데 11시 넘어서 했잖아 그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원래 우리 한, 그러니까 11시 넘어서 했어. 그래, 그것 때문에 막,
그리고 게임도 쪼금 약간 그 장기전 게임 좀 많이 나와 갖고 1 시간 게임 많이 나와 갖고.
맞아, 맞아, 맞아. 장기전 돼가지고.
그리고 사실은 여러분도 많이 아시겠지만 제 유튜브에 이제 영상을 이렇게 올리게 되면 저희 워삼인들이 많이 시청을 좀 하지 않겠습니까?
음.
근데 워삼분들이 사실은 영상을 보는 것보다 그냥 이어폰 꽂고 대화만 듣는 분들도 많아요.
아 그런가요?
예, 운전할 때 딱 켜놓고 그냥 떠드는 거 들으시려고.
아.
아, 이 새끼 또 오늘은 뭐라고 떠드나. 뭐라고 이게 또 이렇게 대화하나. 또 이런 또 재미도 있기 때문에 사실 또 이런 만담의 또 재미도 있다 해가지고 저희가 또 여러 주제로 떠드는 거에 대해서 막 그렇게 불편하신 분들 좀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응.
게임 얘기만 하면 되지 왜 자꾸 이상한 얘기를 하고 자빠졌냐. 근데 아니.
근데 게임 얘기만 하기에는 여기 연령대가 이미 다 이제 좀 사실 여기서는 20 대면은 이제 되게 어린 연령대잖아요.
예, 그래서 사실은 다들 다 아는 사이들끼리 하는 얘기라서 약간 그래서
게임에서는.
응?
약간 사설도 약간 있다는 점.
나, 꼬꼬 듣고 있어.
예, 예.
나 듣고 있었어.
그래서 그런 재미로 하는 거라는 점. 그래서 약간 괜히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키처모 여러분들 또 <laughs> 있으신 분들 저한테 꼭 카톡
<laughs>
아이.
주시면 제가 정말
어.
아.
깊게 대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모사님이,
키처모는 있을 수가 없죠. 일단 그 키처모라는 모임 자체가 일단 좀 너무 불순하네요. 그 이 모임 이름부터가 불순한데요?
아니, 미투에, 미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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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처모 미투 운동, 키.
그래가지고 바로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척키님의 장합이 공성 라인이고요.
아니야, 꼬꼬 보고 한남이란 게 아니고.
앞성은 메고수의 조홍 앞성이고요. 센터는 회장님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는 기립 조조가 나왔습니다.
오.
반대편 센터는 프랑의 감령. 오만해요. 오만해. 그리고 공성 라인은 블루님의 육손.
이거 또 안 든 감령은 좀 심한데?
그리고 앞성은
차도 안 들었는데?
제가 배낭에 얘기했죠, 배낭에.
술잔을 들었는데?
네, 짜왕의 송건입니다. 근데 앞성이 짜왕 대 매고수기 때문에 약간의 짜왕.
이거 짜스님 시험대에 올랐는데요?
그러니까요.
아니 이거 진짜 빡센 사람이 왔네.
그리고 일단 감령이 추노하니까 빠르게. 그럼 요렇게 하면 이제 어떻게 하냐, 조조가 여기서 요 상군들을 조금 주워 담아가지고 약간 돈을 좀 더 벌어요. 그래서 연료 하나 더 사고, 내 차술 더 사가지고, 그러고서 여기서 이제 의학 죽이는 게 이제 그거거든요. 그렇죠. 여기 병사를 좀 더 먹고,
연료를 왜 두 개를 샀지?
왜냐면 여기서 텔을 열로 타거든요. 여기서 의학 죽이다가 감령이 오면 열로 런치거든요.
아, 그건 어. 술도 한 개 있어야 되겠다.
예, 그래서 여기서 돈을 좀 벌어요. 이렇게 병사들을.
아니 저 분야에서는 저 통달한 사람이기 때문에 저 조조는 그냥 보고 있으면 돼요 그냥.
예. 그렇죠. 회장님께서는 이런 거에 여기에 대해서 이러면 출동하는 거예요.
어.
기본 세팅 끝났죠? 여기 가요. 여기 가서 이제 육수한테 의학을 죽여요. 예. 앞성은 가볍게, 아, 벌써 또 머리 꿀 말려가지고 정신 어디? 이거 너무, 어?
저 흡안하려고 하면 안 되고 그 슬램해 죽거든요. 저거 그 도끼 나가 아니고 100 이하면은.
그렇죠. 감큰형 여기 온 거 같으니까, 조조 온 거 같으니까 조조를 잡으려고 이렇게 오는 건데, 조조는 그럼 대충, 예.
저게 그 유튜브에도 올라간 판인데 제가 그냥 감령에 센터를 간 다음에 육손한테 돈을 줘서 육손이 욕망이랑 술잔 사가지고 미는 게 더 좋기는 해요 플레이적으로.
그렇죠. 그러면서 감령이 계속 레벨업을 계속 해주는 게 좋거든요, 사실은.
감령이 저기 오지 말고. 예.
근데 이제 감령이 만약에 여기 갔다, 그럼 조조가, 이 회장님의 조조는 이 먹잇감이 되어주지 않고 쓱 시야 보인다, 바로 런쳐가지고 연료 타고 도망갑니다. 근데 장합도 왔어요?
어? 이 승부를 볼 생각인가 본데요 위나라도?
근데 승부를 보기에는 이 세팅이 너무 센데? 어? 세영? 어?
이거 플라바님이 좀 실수인데?
어? 근데 이거.
이거 흡안도 안, 이거 우등 타이밍 너무 안 좋아.
이거 감령 죽었는데요?
근데 차가 없어요. 차가 없어요. 차가 없어요. 차를 안 아 이거
감령 죽었어요.
예, 차를 안
너무
아!
아니, 내가 아까 보니까 너무 오만하더라고.
와.
아니, 원래는 술잔을 배낭에 놓고 차를 들어야 되는데, 응.
제가 괜히 말하는 게 없죠. 오만해. 오만해요.
술잔을 안에 넣어야 돼.
이거는 너무 큰 실수인데?
아, 이 프랑과 짜왕이 모였어요. 오만한 사람 두 명이서 모였어.
아,
아니 근데 저기 차도 안 쓰고 죽은 거면 조조 이제 너무 잘 풀렸는데 저러면?
이러면 조조, 그렇죠. 조조는 바로 연료가 두 개 있기 때문에 여기 와가지고 여기서 그냥 키면 돼. 왜냐, 감령 또 올 거거든. 그럼 센터에서 무난하게 프리 파밍 하는 거고, 이제는 사실 육수한테 이거 줘도 돼. 하지만 장압이 이게 좀 센스 있는 장압들은 지금 돈이 얼마 있죠? 아, 다 밀어줬구나. 이게 장궁 사가지고 여기 가서 장궁 박은 다음에 요거 딸필 때 여기 붙어가지고 이 스킬 쓰면 요거 두 개 먹을 수 있거든요?
장신구는 사 가지고. 맞죠, 맞죠. 위에 타워. 예.
<laughs> 그래가지고 그 정도만 해줘도 정신 못 차리긴 해요.
근데 벌써 오나라 좀 많이 안 좋긴 하네요. 이게 또 압성도 의도님이라서.
아!
아 위험하죠. 살았다 그래도.
살긴 살았어. 살긴 살았어요.
근데 저거 우동 솔직히 먹을 필요 없었지 않나?
그건 잘 모르겠어요.
우동 아니 우동 먹을 필요 없어 저거. 우동 안 먹어도 안 죽어 방금.
어?
어 킬을 안 들어갔어요.
아, 킬 안 먹, 킬 안 들어가, 킬 안 들어갔어, 킬 안 들어갔어.
아 근데 감령이 레벨 너무 낮다.
킬 안 들어갔고, 이러면 감령은 머리 아파져요. 돈도 없고, 29원 있어. 그러면 툴도 못 사. 마나 72인데. 그리고 지금 스킬을 보니까 1, 2, 1 스킬을 찍었는데, 아, 이거.
일단 나 집에 가서 저 밖에 다들.
네.
어.
이거 5가 승부를 보려면 귀대에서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그 저걸 먹고 타워만 먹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타워만 먹고서는 이 육손이 8렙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아 그러니까 그 그런트는 이제 조조가한테 주고 조조가 지으라고 한 다음에 그 뒤를 잡는 거죠.
아, 그것까지 본다고요? 한,
그렇게 안 하면 힘들 것 같아요. 지금 감량이 너무 망해 가지고. 이 회장님의 조조. 지금 너무 흥했죠.
음, 음, 아! 아, 프랑. 아, 딱 여기다 활용 점정으로 성까지 돈 못 먹으면 딱인데. 그럼 진짜,
블루님이 그 정도 실수까지 할까요? 이 블루님이라
음.
못 먹으면 난리 나거든요.
근데 종 죽었어요? 아, 여기다 타워 좀 왁싱 좀 하고. 근데 못 먹으면 진짜, 이제 지금, 아!
장합 오고 있거든요. 장합 왔거든요. 이거 좀 유지해.
아, 이,
육손 마나 좀 한번 볼 수. 술잔이 없어요 육손이. 위험한데 이거 위험해요. 위험해 이거. 굉장히 위험해요.
근데 크린 안 찍었어. 1, 2 스킬만 찍은 상태고.
근데
아, 장갑도 이상한데 무빙이?
용방.
아, 근데 장갑 플레이가 너무.
설마 이거 1, 2스킬로? 흡반. 약간 블루님이 약간 딱 그런 느낌 있어요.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 약간 딱 이런 느낌으로.
아, 이거 또 킬도 먹었네 육손이.
그 사이 조조는
이러면 공성만 무난하게 하면 저 성가
근데 이거
오, 큰일 날 뻔했다.
크리? 크리? 아, 이러면 상관없어. 이게 만약 감령이 죽었기 때문에 이거는 다시 끌어서 그냥 하면 돼. 이거 다시 끌어서 하면 되고. 이러면 조조는 아무 타격 없지. 그러면 이제 육손은 성돈을 먹었기 때문에 그냥 사실은 여기서 다른 거보다 빨리 해가지고 이거 해줘야 되는데,
이거 저 회장님 잘하면은 방덕각도 나올 수 있는 판이긴 하거든요. 조조 레벨이 감정이랑 차이 많이 나서.
그렇긴 한데 회장님이 방덕을 선호하진 않더라고요. 회장님은 정석 중에 정석. 이거 술잔 없애야죠. 그렇죠. 이러면서 이제 감큰 형이 근데 이거는 그냥 무시하고 이벤 걸어도 되겠는데? 망루를 짓는다라? 별로 탔나? 아, 이건 안 돼. 여기 끌어가지고 뭐 동탁 해가지고 뭐 어떻게 해봤다는 건데 안 돼, 안 돼, 안 돼. 에? 에? 오히려 이게 죽지. 프랑. 아, 프랑. 아, 에! 그래! 아하, 경험치까지. 냠냠. 그 사이 조홍은 앞성에 공 받아서 타워 딱 했고 왁싱을 했고. 이게 그리고 조홍 대 손건이, 조홍이 밀기 시작하면 손건 진짜 정신 못 차리거든요. 아, 대한막 이거는 사실 그 당연히 앞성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내가 진짜 무조건 이길 자신 있다. 이거는 그냥 내가 앞성 찢어가지고 내가 확실하게 유의미한 차이를 만들어주겠다. 약간 이럴 때 사는 아이템인데, 또 전리품 같은 템이죠. 이제 혼자 아마 빙결세권 여기 걸고 빠지면서, 근데 만화가 좀 없어요?
마나 없는데? 아, 물론 마나가 없어도 충분히 되는데. 어? 조조는 3천까지도 뺐고요. 그럼 그 다음은 아마 태요겠죠? 그쵸? 지금 궁극기, 태요가 아니라 신야로 가나요?
근데 회장님 루트가 너무 정석적으로 딱딱 맞아 떨어지는데요, 그냥?
그렇죠. 요거하고 칠성하고 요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3천 빼고, 보통은 저는 여기서 태요를 가는데 망루를 짓고 청홍을 보나요? 아니면 망루만 지어주고 본인은 태요를 들어갈 생각인가요? 한번 봐야겠네요. 근데 태요 들어가면 그냥 깔끔하게 궁극기 써서 할 생각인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5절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고, 저는 왜 태요가 좋아 보이냐면 지금 조홍이 궁이 있잖아요. 그래서 태요 한 다음에 세 명이서 다 같이 그냥 수춘 한번,
이미 장학공 한번 바뀐 것 같은데요?
이게 왜냐면 조홍이랑 장합이 왜 정석이겠습니까? 다 이유가, 프랑 이제 궁 쓸 거거든요. 원호수천. 아, 근데 장합이 3천의 기대를 안 죽어요. 아, 3천 기대. 어? 아, 아니 궁극기 맞았는데 초반에 띵! 아, 왜 조홍이 신발 안 먹는 애들이 자기는 어차피, 나는 어차피 따완마가 있으니까 이러면 조홍 여기다 궁 박으면서 이거 오는 거 같이 죽이면 돼. 같이 죽이면 돼. 전룡추타 깨꼼하고요. 이러면 회장님 딱 풀면서 수춘 날려주고, 그러면 거점 기지를 잃었기 때문에 이쪽을 노리는 게 좀 더 어려워지죠. 그럼 결국 여기서 타가지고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위나라는 망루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청홍에 가까워지는 거고요. 아, 들어가는 것까지 하나요?
이게 아 너무 힘든데? 뭐가?
이게 매고수가 확실히 좀 폼이 원체 좋기도 하고. 깼고 들어가나요? 들어갔고. 아, 도망가. 아하이. 육손이 따도도까지 날라갔고. 이게 단순히 그니까 어? 아, 그렇죠. 이거 맞지. 그러니까 단순 어? 회장님? 세영? 아, 너님이 죽어있다. 깨닫지 못했을 뿐.
어 근데 이거 게임이 진짜 너무 불리해졌는데?
회장님,
이거 신야도
그냥 터졌어요.
예, 거의 무난한 상황이면은 지금 오나라가 신야 먹을 각이 안 나오죠, 아예?
예, 터졌어. 게임이 심지어 조조 레벨도 너무 좋고.
게임이 완전히 터져버렸다. 하지만 이 게임을 터트린 가장 큰 이유는 우리 회장님의 도망자 조조의 낚인 쿠랑의 감령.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아, 그리고 제가 또 이 자리를 빌어서 가볍게 좀 리액션 하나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동사자님께서 저에게 스타벅스 커피와 토스트를 보내주셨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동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충성! 앞으로 좀 더 정진하고 노력하는 현엔터 되도록 하겠습니다. 현사장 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제가 방송에서는 따로 이렇게 언급을 한 적은 없는데 매번 좋은 자리 만들어주고 또 좋은 음식 같이 즐기게 해주는 우리 키드아우에게도 감사의 말 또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뭐 근데 저희는 뭐 항상 하나이기 때문에 저희는 뭐 있는 거죠.
충성! 아, 그래서 저희는 하나죠, 하나. 아, 이거 설마!
네, 같이 있는 거죠. 어어. 와, 그래도 다행이다. 저 진짜 와.
아, 근데 사실 좋은 궁 있었으면 둘 다 죽었어요, 이거.
예. 사고 날 뻔했죠.
이거 사실 앞선 이렇게 오는 게 이거 상군서도 있기 때문에 이거 손권한테 여기 조금 푸시하고 본인이 감령은 또 어디서
아이고.
장갑 템 보세요.
장합 이거 뭐 어유.
아니, 이거 3신기가 아니라 4신기잖아.
그 청양백천이가 있으면은 진짜 엄청 좋아요.
아, 심지어
저게 그 이속이 상당해서.
야무져요.
예.
야무져요. 아, 설마 또 처음 안 파나요? 아까 우금으로 처음 안 팔았었거든요. 충분히 그럴만한 인성이죠, 이분은. 육손 죽었어요?
아, 아까 승률 있었던 판에가 우금이 청호 안 팔았었죠.
예.
아, 그래서 게임 할 만했나 보다. 이렇게 왜 이렇게 위나라 게임 못 굴리지 생각했었는데 청호 안 팔았었구나.
근데 나는 이제 그거 보면서 이제 어떤 식으로 코멘트를 달았냐면, 이런, 그러니까 청홍을 한다는 것 자체가 상대방을 좀 가볍게 보는 거잖아. 우습게 보는 거잖아. 안 파는 것 자체가.
음.
그러니까 청홍을 쓸 캐릭이 아닌데 청홍을 쓰고 있는 거니까 상대방을 좀 어떻게 보면 내가 안 팔아도 이길 수 있다.
그쵸, 그쵸, 그쵸.
약간 이런 거잖아. 좀 더 게임 재미 보겠다. 근데 사실 그런 요소 때문에 이제 좀 그 비난의 화살을 자꾸 받는 거거든.
<laughs>
어? 아니, 진짜 솔직하게 말해서.
아, 근데 우금은 청홍이 사실 그 템이 없었지가 않았으니까 쓸 필요가 없었죠, 사실 그 판은.
아, 회장님 근데 혼자서 그냥 갖고 놀아요? 아, 그냥 갖고 놀아요.
와, 이거 길막하시는 거 보이셨나요 혹시? 호표기로 길막하는 거?
아, 아, 야.
아 방금
아, 설마 평타로. 어! 어! 아! 넌 이미 죽어있다. 깨닫지 못했을 뿐.
아니 방금 호표기로 길막을 했어요. 손권 길막을 다리 쪽에서.
그러니까요, 이거.
예. 오.
아.
아, 거의 뭐 클럽 못 들어가는 아재처럼 그냥 입밴 당해버렸죠. <laughs> 와엄마 오져버리고. 이러면은 앞선까지 밀어버리고 본인들이 3위를 하겠다는 거고 장합까지 지금 불러왔죠. 아, 용방도 없어요. 용방도. 템이 너무 좋아. 처음 안 파는 거 봐. 아, 사실 약간 능용이거든 이거는. 무조건 팔고 곱게 살면서 하는 게 낫지. 어? 크리? 설마 크리라고 떠지나? 크리? 멋지장 보여주나? 청홍? 그리고 그거 아세요? 약간 점프 뛰잖아 장합이 크리 뛸 때.
아 그죠. 알죠. 맞죠, 맞죠.
<laughs> 그 점프샷 하고는 아! 나이 그냥 쫓아가는 것보다 그냥 성을 마무리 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누가 또 청홍으로 기만해?
장합이 지금 청호 안 팔고 쓰고 있는데.
예, 똑같은 사람, 똑같은 사람.
장합이 누군데?
터키.
처키야?
예.
예, 똑같은 사람.
쟤 왜 저래? 아까부터?
아.
이 C의 분노 또 가동해야 되나?
아 근데 그 C의 분노에 제가 이게 껴있거든요, C가.
<laughs>
그게 약간 저는 근데 분노하지 않아요. 항상 말하지만 저는 분노하지 않기 때문에.
이 분노 포인트가 달라. 그 패왕색과 무장색이 나뉘는 것처럼.
근데 그게 있어요, 형님. 이게 키드가 열받는 거랑 클령이 열받는 거랑 좀 느낌이 다른 게 뭐냐면, 클령이 화날 때는 약간 F 성향이 화나는 느낌이야.
<laughs> 네.
<laughs> <laughs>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감성적인 화남이야. 근데 키드는 T의 화남이야. T의 화남. 이 새끼 그냥 족같네? 약간 이런 거야. 약간 키드는. <laughs> 어.
아 근데 제가 그 척키님한테 이제 몇 번 이제 한번 그 좀 세게 욕을 한 적이 있는데 그 가만히 있을 때 욕 안 해요. 근데 척키님이 이상한 행동을 해요. 그 게임이 끝나지 않았는데 뭐 GG 막 이러면서 이겼다고 도발하는 GG를 친다거나 약간 이런 거. 그럴 때 이제 제가 뭐라 하는데 그 하면 안 되는 매너 행동이 있잖아요. 그래 비매너가 있고.
아, 사실은
비매너에서 뭐라 하는 거죠.
이 청홍도 사실 뭐 비매너라고 보긴 그렇지만 이런 요소들 때문에 분쟁이 생긴다는 거지. 내 생각은.
음.
옛날에 순욱으로 조목삭 사는 거 있었잖아.
아 그거는 능욕 맞죠.
그거 진짜 그거 하면 존나 짜증나잖아 진짜.
<laughs> 그거는 진짜 능욕 맞죠. 솔직히 그건 능욕이 맞아요, 그거는.
팔았나 보다.
나 처음에 복귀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무것도 모를 때 비키라가 1대1 1대1대1 방인가 2대2 방인가 초대하더니
<laughs>
<laughs> 아이
순욱으로 조목삭 사갖고 존나 때리더라고.
역시 또 그쪽도 알량과 문추 중 한 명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어마어마해.
<laughs>
지금
아 유명하죠. 그 비키라는 비버랄의 수장이기 때문에.
타이밍이 좋아가지고 거론이 안 될 뿐이지.
아 이게 비버랄의 수장 그 유명하죠.
사실 워삼에 재밌으신 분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서 빨리 복귀하세요. 또 재밌는 우리가 직관의 맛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직관, 또 이렇게 싸우는 것도 직관하면 재밌거든요.
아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마치 UFC 보듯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나한테 그거 할 때부터 내가 알아봤어. 지금 원양어선 타러 갔잖아.
예?
그래서 천벌 받으면 천벌 받았어.
<laughs>
날 조롱해서 그래.
아, 형, 아직도 그게 마음에 남아 계시는군요.
아니,
<laughs>
뭐라고 했었는데요? 아 근데 저는 그거 몰라 가지고.
아, 장난치는 거야 지금. 나
어 아예.
아이, 그쵸.
푸목으로 두목 당해갖고 아 재밌다 막 이러면서.
아.
그리고 사실은 이제 비키라님 원양어선 드립이 제가 맨 처음 친 거거든요. 어느 순간 사람들이 다 그 얘기하고 있어.
다 배 타러 갔다 그러고 있죠 지금.
어.
그래가지고
이게 딱 보면은 현사장님이 그 트렌드 세터예요 진짜. 딱 그 단어나 이런 선택들이 딱 재밌을 만한 그런 것들을 잘하시기 때문에.
아, 역시 아우가. 근데 이거 근데 지금 아무리 감령이라고 해도 조홍템이 그러니까 조홍템이 만만한 템이 아니거든요.
근데 가재가 붙어서 도망간다, 도망간다. 아 근데 이속이 너무 빨라요.
아, 독 빨렸어. 아, 그러니까 이거 거의 홍길동이라서 지금. 아, 이걸 사네. 오히려 뿅망치로 감령. 아, 머가리 감령 지금 8데스 8데스 사실. 아, 이게 감령이 8데스 1kill 8death다?
성 팔았네?
예, 조홍도 살았고. 아, 조조는 이제 위공까지 마무리 지면서 17레벨 찍고 복해도 8렙 찍고 아마 여기 가방에 타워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없나요? 어?
배달하러 가실 것 같아요. 그 종류를 집으로 보낼 것 같아요. 느낌이. 아닌가?
오히려 오나라는 망루를 사가지고 최대한 조홍 또
안 그래도 가난한데 지금 오나라.
진짜. 어? 세영, 아, 죽었어요. 아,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루 없는 거 확인했고 이러면 종효가 움직여서 여기 가겠죠? 그래서 여기 망루를 아마 살 것 같아요, 종효가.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저희 클령이 먹는 소리는 항상 그릇을 두드리는 소리가 나기 때문에 뭔가 그릇 두드리는 소리가 난다? 그럼 클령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많은 이해 부탁드릴게요.
아니야, 이거 밥 먹은 거 아니야.
예.
음료수 먹었어, 음료수.
예. <clears throat> 아, 육손 죽었고.
아 근데 이거 아 이게 뭐 이게 이거 GG 타이밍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사실.
너무 잔인하다.
이게 그 정도로 불리하긴 해요 지금.
많이 불리하고.
아 이 전진 싸움에서도 완전 대패를 해서.
사실상 압성도 못 먹었고, 아, 센터 밀렸고, 압성 밀렸고, 이미 가난해진 상황에서 여기 다 먹힘 당했고. 그러니까 템 자체가 일단 위나라 삼신기, 쌈깨 삼신기 장합 끼고 있고, 위콩자까지 받았고, 그 장합이 위공자? 그 다음에 조홍은 청영. 둘이 그냥 뭐 그냥 날라다니는 거지. GG.
아 근데 오늘.